노화와 기억력 감퇴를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는 중년 이후의 삶에서 흔히 발견되는 모습이지만 이는 뇌 건강을 포기하는 위험한 착각이 될 수 있습니다. 50세가 넘어서면서 많은 사람들이 깜빡거리는 기억력을 나이 탓으로 돌리며 체념하지만 실제로는 매일 식탁 위에 오르는 과일 한 조각이 뇌의 노화 속도를 결정짓는 강력한 스위치가 된다는 사실을 간과합니다. 김소영 원장은 우리가 무심코 섭취하는 당분이 뇌세포를 병들게 하는 주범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올바른 과일 선택이 뇌의 혈류를 개선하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천연치료제가 될 수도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 여정은 단순히 어떤 과일을 먹어야 하는지에 대한 목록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과일이 지닌 생화학적 특성이 중년의 신진대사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과정입니다. 뇌가 필요로 하는 영양소와 피해야 할 독소를 명확히 구분함으로써 독자는 맑고 선명한 정신을 유지하기 위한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전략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과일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뇌를 다시 깨우는 식습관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가 봅니다. 당분의 역습과 뇌세포의 당화 현상. 과일은 건강식품이라는 인식이 지배적이지만 50세 이후에 신체 대사 능력이 저하된 상태에서는 과일 속 과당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김소영 원장은 과일의 단맛을 내는 과당이 혈액 내에서 포도당보다 훨씬 빠르게 단백질과 결합하여 최종 당화 산물을 형성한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이 최종 당화 산물은 혈관 내벽에 염증을 유발하고 미세혈관이 밀집된 뇌 조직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힐 수 있으며 이는 결과적으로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지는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가속화합니다. 뇌는 포도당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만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뇌세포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지 못하게 만들고 마치 뇌가 굶주리는 것과 같은 상태를 유발하여 기억력 감퇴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저녁 식사 후 온 가족이 모여 앉아 당도가 높은 수박이나 포도를 다량으로 섭취하는 풍경은 한국 가정에서 매우 흔하게 볼 수 있는 일상적인 모습입니다. 식사로 인해 이미 혈당이 높아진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섭취된 과일의 과당은 간으로 직행하여 지방으로 전환되거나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뇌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을 방해합니다. 이러한 습관이 매일 밤 반복된다면 아무리 좋은 영양제를 챙겨 먹는다 하더라도 뇌의 신경회로는 서서히 손상될 수밖에 없으며 아침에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맑지 않고 안개가 낀 듯한 brain fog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김소영 원장의 관점에서 볼 때 이는 단순한 소화 불량의 문제가 아니라 뇌가 매일 밤 당분에 의해 공격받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해야 합니다. 물론 모든 당분이 뇌에 해로운 것은 아니며 뇌가 활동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양의 포도당 공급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격렬한 운동 직후나 장시간의 정신노동으로 뇌 에너지가 고갈되었을 때 섭취하는 소량의 과일은 빠른 에너지 보충원이 되어 뇌의 피로를 씻어주는 긍정적인 역할을 수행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현대의 과일들이 품종 개량을 통해 과거에 비해 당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졌다는 점이며, 이는 50대 이상의 대사 시스템이 감당하기에는 버거운 수준일 때가 많습니다. 따라서 과일을 섭취할 때는 그 양과 시기를 철저히 조절해야 하며 식후 디저트보다는 식사 전이나 공복에 섭취하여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고 체내 흡수율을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과일 속에 포함된 섬유질은 당분의 흡수 속도를 늦추는 천연 브레이크 역할을 하지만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경우 이 보호막이 파괴되어 당분이 뇌를 직접 타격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씹어서 먹는 행위 자체가 턱관절을 자극하여 뇌로 가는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편의성을 위해 주스로 마시는 습관은 뇌 건강에 이중으로 해를 끼치는 행위입니다. 김소영 원장은 과일 섭취의 핵심은 과당의 독성을 최소화하고 섬유질이 유익함을 극대화하는 방식에 있다고 강조하며 이를 위해 껍질째 씹어먹는 습관을 들일 것을 권장합니다. 뇌세포가 당화되어 딱딱하게 굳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달콤함의 유혹 뒤에 숨겨진 인슐린의 경고를 예민하게 감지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일을 자연이 준 선물이라고만 생각하며 경계심을 풀지만 50세 이후의 몸은 과일의 당분을 처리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생리학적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간 기능이 저하되어 있거나 복부 비만이 있는 경우 과일의 과당은 지방간을 악화시키고 이는 다시 전신 염증 반응을 일으켜 뇌의 신경염증을 유발하는 악순환의 고리를 형성합니다. 김소영 원장은 이러한 대사적 연결고리를 끊기 위해 당도가 낮은 과일을 선택하는 안목을 기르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적절한 섭취량을 찾는 것이 기억력을 지키는 첫걸음이라고 조언합니다. 달콤한 과일이 주는 일시적인 즐거움보다 맑은 정신이 주는 장기적인 행복을 선택하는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나의 뇌를 피로하게 만드는 달콤한 습관은 무엇인가? 항산화의 보라색 방패와 베리류의 힘뇌세포의 산화는 녹슨 새가 부서지기 쉽듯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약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노화 기제 중 하나입니다. 김소영 원장은 이러한 산화 스트레스에 대항하기 위해 자연이 선물한 가장 강력한 방패인 안토시아닌 색소에 주목하며 특히 보라색과 검붉은색을 띠는 베리류 과일의 섭취를 강조합니다.
안토시아닌은 뇌의 혈류 장벽을 통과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항산화 물질 중 하나로 뇌세포 내부로 직접 침투하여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는 단순히 노화를 늦추는 것을 넘어 이미 손상된 뇌세포의 복구를 돕고 기억을 저장하는 해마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단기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전환되는 과정을 강화합니다. 아침 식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흰빵이나 떡 대신 한 줌의 블루베리나 오디를 곁들이는 작은 변화는 뇌의 하루 컨디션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요거트에 섞어 먹거나 샐러드에 뿌려 먹는 간단한 행위만으로도 뇌는 오전 내내 맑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항산화 에너지를 공급받게 되며 이는 업무 효율이나 일상적인 대화의 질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김소영 원장은 베리류의 껍질에 농축된 색소 성분이야말로 식물이 자외선과 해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낸 방어 물질이며 이를 섭취함으로써 인간의 뇌 또한 외부의 스트레스와 내부의 독소로부터 보호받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자연의 색이 짙을수록 그 안에 담긴 생명력 또한 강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베리류가 뇌에 좋다는 사실을 알고 있더라도 매일 신선한 과일을 챙겨 먹는 것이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으며 가격적인 부담이나 보관의 어려움 때문에 꾸준한 섭취를 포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누구나 바쁜 일상 속에서 완벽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며 때로는 달콤한 케이크나 과자의 유혹에 흔들리는 자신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냉동 블루베리나 건조된 베리류 또한 생과일 못지않은 영양가를 지니고 있으며 오히려 급속 냉동 과정에서 영양소가 잘 보존되어 1년 내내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김소영 원장은 형식에 구애받기보다는 꾸준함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섭취 방법을 찾아 습관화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그러나 모든 베리류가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며 시중에 판매되는 과일 주스나 잼 형태의 가공식품은 설탕이 다량 첨가되어 있어 오히려 혈당을 급격히 높이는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설탕에 절인 베리류는 안토시아닌의 효능을 상쇄하고 남을 만큼의 당분 폭탄이 되어 염증을 유발하므로 반드시 당분이 첨가되지 않은 원물 형태나 건조 과일을 선택해야 합니다. 또한 위장이 약한 사람의 경우 신맛이 강한 베리류를 공복에 섭취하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식사 중간이나 식후에 섭취하여 이 점막을 보호하는 요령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소화 능력과 신체 반응을 살피며 적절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건강관리입니다.
50대 이상의 뇌는 젊은 시절에 비해 산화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밖에 없으며 이는 곧 기억력 감퇴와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김소영 원장은 보라색 과일이 지닌 차가운 성질이 머리에 열을 내리고 흥분된 신경을 가라앉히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한의학적 관점을 덧붙이며 뇌의 균형을 맞추는 식재료로서의 가치를 높이 평가합니다. 뇌세포의 노화를 막는 것은 시간의 흐름을 거스르는 일이 아니라 자연의 섭리를 이용하여 생명력을 연장하는 지혜로운 과정입니다. 매일 조금씩 섭취하는 보라색 열매들이 모여 뇌 속에 견고한 방어막을 형성하고 다가올 노년의 기억을 지키는 든든한 파수꾼이 되어줄 것입니다. 나는 오늘 나의 뇌를 보호하기 위해 어떤 색을 먹었는가? 감귤류의 껍질과 미세혈관의 기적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혈류량이 많은 장기 중 하나이며 기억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뇌 구석구석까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미세혈관의 건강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김소영 원장은 귤이나 오렌지, 레몬과 같은 감귤류 과일이 혈관의 탄력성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돕는 헤스페리딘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를 뇌혈관 청소부로 활용할 것을 제안합니다. 특히 과육보다는 겉껍질 안쪽의 하얀 속껍질에 이 유효 성분이 집중되어 있으며 이는 모세혈관을 강화하여 뇌출혈이나 뇌경색과 같은 치명적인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의학에서는 귤의 껍질을 진피라고 하여 오래전부터 순환을 돕고 막힌 기운을 뚫어주는 약재로 사용해왔는데 현대과학은 이것이 뇌혈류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겨울철 따뜻한 방 안에서 귤을 까먹을 때 무심코 떼어내는 하얀 실 같은 부분이야말로 뇌 건강을 위한 핵심 알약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식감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꼼꼼하게 제거하고 먹지만 이는 영양 덩어리를 버리고 당분만 섭취하는 것과 다름없는 행동입니다. 김소영 원장은 이 하얀 속껍질을 귤락이라고 부르며 혈관 건강을 지키는 귀한 약재로 취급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일상에서 귤을 먹을 때 껍질을 깨끗이 씻어 얇게 채 썬 뒤 차로 우려 마시거나 샐러드 드레싱에 활용하면 쓴맛은 줄이고 향긋함은 살리면서 뇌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훌륭한 식습관이 됩니다. 물론 감귤류의 산성 성분은 치아 에나멜을 부식시키거나 이산 과다를 유발할 수 있는 양날의 검과 같은 측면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평소 속이 쓰린 증상이 잦은 사람은 신맛이 강한 과일을 피하거나 섭취량을 제한해야 하며 섭취 후에는 바로 양치질을 하기보다는 물로 입안을 헹궈내는 것이 치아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또한 고지혈증 약이나 혈압약을 복용 중인 경우 자몽과 같은 특정 감귤류가 약물 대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 후 섭취해야 합니다.
김소영 원장은 약과 음식의 궁합을 고려하지 않은 맹목적인 섭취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감귤류의 풍부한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뇌세포의 파괴를 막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조절하여 뇌의 피로를 회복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뇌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의 기능이 위축되는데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이러한 손상을 방어하고 신경 전달 물질의 합성을 도와 정서적인 안정감과 집중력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나른한 오후에 커피 대신 레몬 한 조각을 띄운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뇌는 상쾌한 자극을 받아 활력을 되찾고 떨어진 인지 능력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는 동력을 얻게 됩니다. 50세 이후의 혈관은 수도관처럼 노후화되어 좁아지고 딱딱해지기 쉬우므로 이를 유연하게 유지하는 것이 기억력을 지키는 관건입니다. 김소영 원장의 관점에서 볼 때 귤 껍질의 향기 성분은 뇌를 각성시키고 우울한 기분을 전환하는 아로마 테라피 효과까지 겸비하고 있어 중년의 정신건강관리에 다방면으로 유익합니다. 단순히 맛있는 과일을 먹는 차원을 넘어 혈관을 타고 흐르는 생명력을 관리한다는 마음으로 감귤류를 대한다면 뇌는 더 맑고 깨끗한 혈액을 공급받아 오랫동안 젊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버려지는 껍질 속에 숨겨진 자연의 치유력을 재발견하는 것이야말로 현명한 식생활의 시작입니다. 내가 무심코 버린 껍질에 내 몸을 살릴 비책이 숨어 있지는 않은가? 지방이 풍부한 과일과 뇌의 윤활유. 일반적으로 과일은 상큼하고 수분이 많은 것으로 인식되지만 뇌 건강을 위해서는 지방 함량이 높은 과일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보카도나 올리브와 같은 과일은 식물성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핵심 성분을 공급하고 신경 전달 속도를 높이는 윤활유 역할을 수행합니다. 뇌의 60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양질의 지방 섭취는 뇌 구조를 탄탄하게 유지하고 신경신호가 끊김없이 전달되도록 돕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김소영 원장은 나이가 들수록 뇌가 건조해지고 위축되는 것을 막기 위해 이러한 숲속의 버터라 불리는 과일들을 적극적으로 식단에 포함시킬 것을 권장합니다. 아침 식사로 토스트에 버터 대신 잘 익은 아보카도를 으깨어 발라먹는 것은 뇌에 시동을 거는 최고의 연료 주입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가 초래하는 혈당 급상승을 막아줄 뿐만 아니라 아보카도 속의 오메가-9 지방산이 혈류를 개선하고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전두엽의 활성을 돕습니다.
올리브 역시 샐러드나 요리에 곁들여 먹으면 폴리페놀 성분이 뇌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김소영 원장은 이러한 지방이 풍부한 과일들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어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고 결과적으로 비만으로 인한 뇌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효과까지 있다고 설명합니다. 과거에는 지방이 뇌혈관을 막는다는 오해가 있었지만 현대 영양학은 건강한 지방과 해로운 지방을 명확히 구분하며 뇌 건강을 위해서는 오히려 지방 섭취가 필수적임을 밝혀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지방 섭취를 극도로 제한하며 채식 위주의 식단을 고집하는 사람들이 기억력 감퇴나 우울증을 호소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 이는 뇌가 필요로 하는 재료가 결핍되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뇌 신경세포를 감싸고 있는 미엘린 수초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것이 손상되면 정보 전달에 오류가 발생하여 건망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아무리 좋은 지방이라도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나 올리브오 6알 정도가 적당하며 자신의 활동량과 대사량에 맞춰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지방이 많은 과일은 공기에 노출되면 쉽게 산패될 수 있으므로 보관에 유의해야 하며 신선할 때 섭취해야만 독이 아닌 약이 될 수 있습니다. 김소영 원장은 산패된 지방은 오히려 체내 활성산소를 폭발적으로 증가시켜 뇌세포를 공격함으로 냄새나 색이 변한 것은 과감히 버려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먹는 음식에 따라 몸과 마음의 상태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뇌를 촉촉하고 유연하게 만드는 식물성 지방과일은 뻣뻣해진 사고를 유연하게 만들고 건조해진 기억의 저장고를 윤택하게 가꾸는 비결입니다. 김소영 원장이 강조하는 뇌의 보습은 단순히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으며 세포막을 튼튼하게 감싸줄 수 있는 양질의 기름이 공급되어야만 비로소 완성됩니다. 기름진 과일이 주는 고소한 풍미 속에 뇌를 보호하는 강력한 힘이 숨겨져 있음을 기억하고 식탁 위에 초록색 지방의 자리를 마련해야 합니다. 나는 뇌가 필요로 하는 기름을 공급하고 있는가 아니면 뇌를 말려버리고 있는가? 소화 효소 과일과 장뇌축의 비밀 소화 기능이 떨어지면 뇌 기능도 함께 저하된다는 사실은 한의학에서 오랜 기간 강조해온 담적병의 개념과 맥을 같이하며 현대의학의 장뇌 연결축 이론으로도 설명됩니다. 김소영 원장은 파인애플이나 키위배 무화과와 같이 천연 단백질 분해 효소가 풍부한 과일들이 중년에 약해진 소화력을 보완하고 결과적으로 뇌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열쇠가 된다고 설명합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소화 효소가 부족해져 단백질을 섭취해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로 인해 발생한 독소들이 혈액을 타고 뇌로 이동하여 염증을 일으키고 인지 기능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천연 소화제 역할을 하는 과일들은 이러한 독소 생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여 뇌를 맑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고기를 먹은 후 후식으로 배 한 조각이나 파인애플을 먹는 것은 단순한 입가심이 아니라 뱃속을 편안하게 하고 머리를 맑게 하는 지혜로운 식사법입니다. 소화가 잘 되지 않아 속이 더부룩할 때 머리가 멍하고 집중이 되지 않는 경험은 누구나 한 번쯤 겪어보았을 것입니다. 이는 장내 미생물의 균형이 깨지고 유해균이 내뿜는 가스와 독소가 미주신경을 통해 뇌에 부정적인 신호를 보내기 때문입니다. 김소영 원장은 식사 때 천연 효소 과일을 적절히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의 생성을 도와 정서적 안정과 기억력 향상을 동시에 꾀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하지만 효소가 풍부한 과일들은 대부분 당도가 높거나 산도가 강해 공복에 섭취하거나 과다 섭취할 경우 이 점막을 자극하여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특히 파인애플이나 키위는 혀나 입안 점막을 허물게 할 정도로 단백질 분해 능력이 강력하므로 혀가 예민하거나 구내염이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통조림 과일의 경우 가열 과정에서 효소가 파괴되고 설탕물에 절여져 있어 소화 효소의 이점은 사라지고 당분만 섭취하게 되므로 반드시 생과일 형태로 섭취해야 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김소영 원장은 편의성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생명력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함을 거듭 강조합니다. 장은 제2의 뇌라고 불릴 정도로 뇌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장이 편안해야 뇌가 최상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효소 과일은 장내 찌꺼기를 분해하고 배출을 원활하게 하여 몸을 가볍게 만들고 뇌로 가는 혈액을 맑게 정화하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50세 이후에는 소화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시기이므로 소화를 돕는 과일을 전략적으로 섭취하여 영양소 흡수율을 높이고 뇌에 필요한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공급해야 합니다. 김소영 원장의 처방에 따르면 잘 먹는 것만큼이나 잘 소화시키는 것이 뇌 건강의 핵심이며 이를 돕는 조력자로서 과일의 가치를 재평가해야 합니다. 소화 불량과 뇌의 피로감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끈이 연결되어 있으며 이 끈을 푸는 열쇠가 바로 과일 속에 들어있는 효소입니다. 억지로 소화제를 먹기보다 식탁 위에서 자연스러운 해결책을 찾는 것이 몸의 부담을 줄이고 자생력을 키우는 길입니다. 김소영 원장이 제안하는 소화효소 과일 섭취법은 단순히 배를 편안하게 하는 것을 넘어 뇌의 짐을 덜어주고 생각의 속도를 높이는 근본적인 치유책이 될 수 있습니다.
장이 웃으면 뇌도 따라 웃는다는 단순한 진리를 식생활에 적용해 볼 때입니다. 내 속이 불편할 때 머리 회전이 느려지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는가? 제철의 지혜와 균형 잡힌 뇌식단 기억력을 되살리고 뇌의 노화를 늦추는 여정은 결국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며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으로 귀결됩니다. 김소영 원장은 특정 과일 하나가 만병통치약이 될 수 없음을 분명히 하며 계절에 따라 변화하는 제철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야말로 뇌에 다양한 자극과 영양을 공급하는 최상의 전략이라고 결론짓습니다. 봄에 딸기가 주는 활력, 여름에 수박이 주는 수분, 가을에 사과가 주는 결실, 겨울에 귤이 주는 온기처럼 각 계절의 과일은 그 시기 우리 몸과 뇌가 필요로 하는 에너지를 완벽하게 품고 있습니다. 50세 이상의 뇌 건강은 어떤 비싼 영양제보다 자연의 시계에 맞춰 식단을 조율하는 꾸준함 속에서 지켜집니다. 과일 섭취의 핵심은 과유불급이라는 옛말처럼 적당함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몸에 좋다는 이유로 한 가지 과일만 고집하거나 식사 대신 과일로 배를 채우는 극단적인 방법은 영양 불균형을 초래하여 오히려 뇌 기능을 해칠 수 있습니다. 김소영 원장은 하루에 주먹 크기 정도의 과일을 두세 종류 섞어 먹는 무지개 식단을 제안하며 이를 통해 다양한 파이토케미컬을 섭취하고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자극할 것을 권합니다. 또한 과일 섭취와 함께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수면과 운동을 병행할 때 과일의 효능이 배가 되어 뇌가 최적의 상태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과일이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니라 뇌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생화학적 도구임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내가 선택하는 과일 한 조각이 내일의 기억을 만들고 10년 후의 인지 능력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장바구니에 담는 과일의 종류를 바꿔보아야 합니다. 김소영 원장의 조언처럼 껍질째 먹고 제철을 따르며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식습관은 잃어버렸던 총기를 되찾고 나이 들을 두려움이 아닌 성숙의 과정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맑고 선명한 기억과 함께하는 활기찬 노년은 먼 미래의 희망이 아니라 오늘 식탁 위에서 시작되는 현실입니다. 나는 내일의 맑은 정신을 위해 오늘 식탁 위에 어떤 변화를 줄 것인가?